캡틴의 조언을 받고 동화책 제작 삼 탄. 오늘은 캡틴의 조언을 받고 동화책 제작이라는 내용 삼 탄을 하겠습니다. 캡틴과 이야기 중에 나의 이야기를 동화로 만들기로 해서 저의 과거부터 쓸게요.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알려드릴까 해요. 저는 초일 때는 활발하고 웃음도 좀 많았어요. 선생님도 되게 좋은 분이셨고 아직 일 학년이라서 그랬던 건지 몰라도 친구들이랑도 특별한 큰일 없이 잘 지내면서 학교를 다녔습니다. 소풍도 다니고 놀이터에서 놀고 재밌었어요. 학교도 빨리 가고 싶었고 일 학년 때는 그랬어요. 그렇게 이 학년이 됐죠. 제가 다닌 초등학교는 예전에 제 선배들이 있었을 때는 이 반, 삼 반까지 있었는데 위에 선배들이 졸업하면서 학생 수가 줄어드니까 제가 다닐 때는 일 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일 학년 때 친구들 그대로 육 학년 때까지 갔습니다. 근데 이 학년 때도 그렇게 큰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절친도 있었고 급식도 잘 먹고 책도 열심히 읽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삼 학년이 되면서 친구들이 변했습니다. 처음에는 몰랐는데 점점 저도 느꼈어요. 제가 초등학생 때는 딱히 화장이나 옷에 관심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여자인 친구들은 틴트부터 시작해서 옷도 점점 꾸미고, 꾸미기 시작했어요. 그런 점 때문에 애들이 저를 좀 무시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사 학년 때는 한 명이 무시하고 은근 따돌리기 시작하니까 감기처럼 퍼져서 쟤가 저러니까 나도 그래야지 이런 생각으로 무시하고 그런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때 월요일마다 강당에서 상장 받고 훈화 말씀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마다 상장을 거의 받았습니다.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그랬어요. 방학 숙제, 독서상, 학력상, 과학의 날에 했던 그림 그리기로 동상, 은상, 금상도 다 받았습니다. 한 반에 서른한 명이 있었는데 서른한 명이 줄넘기에서 한 명이 남을 때까지 하는 것도 있었는데 제가 혼자 남아서 상도 탔었고 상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오 학년 때는 그냥 이제 왕따를 시키더라고요. 그렇게 되니까 학교 다니기 싫었고 속에서는 너무 화나서 물건 던지고 싶어도 참았죠. 왜냐면 제가 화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. 저런 애들을 상대할 필요가 귀찮았고 한쪽으로 듣고 한쪽으로 흘렀죠.
그러다가 육 학년 때 전국 학교에 있는 전교생인가? 그것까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꼭 참여를 해야 하는 대회가 있었는데 글 쓰는 쪽이었습니다. 그때 전교생에서 두 명이 돼서 서울로 상도 받으러 갔어요. 아마 한 명은 이 학년인가 사 학년이고 육 학년에서는 저 혼자였죠. 그때 서울 가서 상 받은 뒤로 약간씩 애들 태도가 바뀌었죠. 어이가 없더라고요. 뭔가 서울에서 받은 상이라 그런 건지 뒤늦게 잘해주는 척하고 화가 났습니다. 그렇게 저는 육 년을 마치고 졸업을 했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